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어, 차량 비교하면서 패키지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컨셉, 준중형 차면서 키로수의 강점을 띠고 있는 예, 그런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준중형 차 하면은 뭐 딱 떠오르시는 게 아반떼, 케이쓰리, 뭐 에스엠쓰리 뭐 요 정도, 아니면 엑센트, 프라이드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나실 텐데, 어, 가성비, 그래도 가성비 쪽에 속하는 게 에스엠쓰리겠죠? 예, 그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차량, 예, 옆에 보이시는 에스엠쓰리 일 점 육 알이 등급 차량입니다. 그래서 알이 등급은 삼성차에서 최고 높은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는 이천십 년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약 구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예, 키로수 짱짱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 색상, 예, 바디는 예, 흰색 바디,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여성분들이나 색상에 좀 민감하신 분들에게 좀 메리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쉽게도 이제 사고가 있어요. 앞쪽에 양 휀더, 본넷, 프론트 패널 해서 앞 삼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요렇게 교환이 들어가 있고, 뒤에 조수석 뒤에 도어, 그다음 뒤 휀더, 요렇게 해서 교환이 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키로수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관심, 사고여도 괜찮다. 나는 저렴하게 좀 키로수 짧은 차를 좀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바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방금 따뜻하게 따끈따끈한 그런 차량이에요. 방금 들어왔어요. 광택 마치고 본넷 깨끗, 그 다음에 라이트 보세요. 헤드램프, 범퍼 라인 굉장히 지금 깔끔한 현재 상태고요. 그 다음에 휀더도 큰 문제 없고, 타이어가 지금 한 반 이상 남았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스크래치는 약간 있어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시그널 부분 전혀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 어, 여기 살짝 문콕이 있긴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이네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요거예요. 연비가 확실히 준중형 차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일, 에너지 소요비 효율 등급 일 등급 차량입니다. 그래서 좀 장거리 뛰시는 분들에게 또 좀 적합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휀더, 뒤에 휀더 라인도 큰 문제 없고, 범퍼도 깨끗해요. 센서 들어가 있고, 그다음 카메라까지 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후미등, 테일 램프 깨지거나 쓸림 현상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레터링 알이 등급이라고 지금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이쪽 라인도 크게 문제 없고 뒷타이어, 뒷타이어 역시 동일한 거의 신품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타이어 쪽에서는 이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 돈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적어도 한 일 년 이상은, 네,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는 거뜬히 타실 만한 그런 타이어 갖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뒷도 앞도 봤을 때는 깨끗하네요. 큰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이쪽 사이드 미러 시그널 부분 깨진 거 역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앞 타이어 한 반 정도 남은 상태. 휠 스크래치는 좀 있어요. 예, 여기 휠 스크래치는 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보도블록에 딱 찍힌 듯한 이 노란색 페인트 칠까지 <laughs> 보이시죠? 요건 백 퍼센트 보도블록입니다. 예, 요거는, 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예, 좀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외판으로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전부 다 지금 뭐 문콕 조금 있는 거 말고는 큰 문제 없고, 타이어 상태 괜찮고 휠 스크래치만 조금 있다는 점. 그리고 삼성차 같은 경우는 흰색이라고 보통 표현을 어, 잘 안 하더라고요. 보통 진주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지금 교환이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교환이 들어갔어요. 살짝 색깔이 달라요. 네, 요 부분은 어, 바둑이라고 하죠. <laughs> 좀 이제 요 부-, 이런 것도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네, 참고해 주시고 차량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체크해 볼 건데요. 아, 알이 등급이기 때문에 가죽 시트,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요쪽 왼쪽에 있고 조수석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아, 아쉽게 전동 시트인데 음, 이 딸깍이가 지금 빠져 있어요. 요걸 좀 구해서 달아놔야 될 것 같네요. 전동, 그래도 전동 시트 갖고 있어요, 여러분. 에스엠 쓰리인데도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시트 부분 예, 크게 손상된 부분 없고, 옆 라인 보시면은 예, 요만큼 조금 이제 갈라지려고 하는 네, 그런 네, 폼을 잡고 있는 그런 거는 있는데 찢어지거나 이런 거는 아직은 크게 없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차량도 지금 스마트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버튼식 시동은 여기, 보통 여기 달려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쪽에 라디오 밑에 달려 있네요. 네, 지금 제가, 어, 주행도 해보고 했어요. 상태가 너무 좋아요. 일단은 진짜 가성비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에요. 키로수 괜찮고 뭐 사고차라고 하지만 키로수에 그다음에 뭐 요런 이제 장착되어 있는 것들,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으로, 그다음에 부-, 듀얼 프로토 에어컨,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블루투스 기능 뭐 요런 식으로 다 지금 편의 옵션은 그래도 갖춘 상태고, 그다음에 이제 내비도 매립을 해 놓으셨긴 한데 이게 지금 작동이 지금 잘 안 돼요. 요거는 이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작동이 잘 된다면은 어, 요 금액대에 요 차량이라면은 진짜 가성비 있는, 예, 그런 차량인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뭐 옵션은 뭐 크게 없지만 트립, 에어컨, 라디오, 스마트키, 그다음에 이쪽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에 여기 창문, 예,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열선 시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트 옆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뭐 옵션 같은 거는 다 봤는데, 예, 심플하죠. 그리고 지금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엔진, 엔진 소음이 없다는 게 저는 아주, 예, 큰 점수를 주고 싶은 차량이에요. 떨림도 미세하고요. 오셔서 직접 타보시고 한번 주행해보시고 하시면은 감이 팍 올 거예요. 예, 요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면서, 내부 지금 사용감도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손때, 그러니까 사용감 뭐 요런 이제 스크래치들, 예, 크게 없어요. 그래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한번 보고, 예, 말씀드릴게요. 자, 시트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전 차주분께서 여기 카시트를 지금 장착해 놓으시고, 예, 어린 자녀를 태우신 것 같네요. 여기 자국이 조금 있죠? 근데 가죽이라서 이런 자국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이런 거는 좀 어쩔 수 없다 말씀을 드리고, 그럼 이쪽도, 예, 카시트를 지금 장착해 놓은 듯한 그런 지금 자국들이 좀 있어요. 근데 가죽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네요. 깨끗하고 찢어진 부분 없고 거의 사용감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이 안 탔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 깨끗하네요, 내부. 자, 요 정도 보시고 두 번째 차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알이 등급 차량이에요. 일 점 육 알이 등급. 근데 얘는 장점이 키로수입니다. 더 짧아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차도 구만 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키로수였는데 이 차는 더 짧습니다. 이만 킬로미터가 더 적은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제 교환도 단순 교환만 있어요. 조수석 앞 휀더, 앞뒤 도어 이렇게 해서 세 군데 단순 교환이 있어서 사고 분류된 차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확실히 구분이 되죠. 이 차량은 키로수와 사고 없는 차, 그 차량은 비교적 키로수가 이 친구보다 많지만 사고가 좀 이-, 있는 차, 대신에 가격이 더 저렴한 이 차보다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준을 잡을 때 나는 사고는 싫다 라고 하시면은 요거 보시면 되고, 나는 가격이 더 중요하다 하시면 앞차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차량도 키로수의 강점을 띈 차다 강조를 드리면서 예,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도 지금 전면부에 보시면은 뭐 라이트나 뭐 범퍼 이런 부분은 크게 뭐 손상된 부분은 없고, 어, 본넷도 깨끗하고요.
예, 괜찮네요. 습기 차거나 그다음 슬립 현상, 돌팀 현상 같은 거 전혀 없고요. 그다음에 휀더 라인 깨끗하고, 앞 타이어가 지금 앞 타이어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도 괜찮고, 그다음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 예, 문콕도 없네요. 예, 깨끗한 외판을 가지고 있고, 아, 뒷 타이어가 좀, 예, 없네요. 뒤, 지금 만져봤을 때 거의 지금 교체가 필요한, 예, 수준의 뒷 타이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중고 타이어 쪽으로 가르셔도 한, 한 십만 원? 야, 양쪽 다 하면은 그 정도 나오니까요. 그 정도는 좀 투자를 해주시는 게 어떤가, 예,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쪽에 휀더 라인 큰 문제 없고, 이 차량은 범퍼 깨끗하네요. 그 다음에 센서 들어가 있는데 카메라가 없어요. 요게 좀 아쉬워요. 네, 카메라가 지금 들어가 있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후미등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슬림 현상, 뭐 물찬 부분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현재 상태. 그 다음에 뒤에 라인들 깨끗하고, 타이어, 타이어도 야 갈아야겠네요. <laughs> 그 다음에 아, 여기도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대체적으로, 어, 휠 스크래치가 좀 있는데 좀 아쉽지만 이 부분은 그래도 네, 어쩔 수 없다, 감안해 주셔야 된다, 네, 설명을 드릴게요. 대신에 이게 썬팅은 아주 깨끗한, 네, 상태입니다. 안쪽 잘 안 보이고 진한 현재, 네, 썬팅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앞뒤 도어도 큰 문제 없고, 외판은 아주 좋은데 타이어 휠이 조금 그렇긴 하네요. 사이드미러 괜찮고 앞 타이어는 거의 신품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 크게 흠 잡을 부분은 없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투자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다, 뒷타이어가 좀 교환이 필요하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 외판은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자, 요 차도 지금 알이 등급이기 때문에 가죽 시트로 현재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요. 확실히 이만 킬로미터를 덜 타서 그런지 좀 더 가죽이 빳빳한 느낌? 주름도 많이 없고, 예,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옆에 역시 요, 옆 라인은 좀 고질적인 게 있긴 있나 봐요. 여기가 좀 찢어질랑 말랑, 예, 폼을 잡고 있는 상태네요. 나머지는 깨끗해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요 차는 가지고 있고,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여기 운전석은 왼쪽, 조수석은 오른쪽, 이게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볼 건데요. 이 차량도 지금 카드키를 갖고 있는데 한 개네요. 이 차량은 한 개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시동 걸어 볼게요.
엔진 쪽에서는 진짜 양차, 예, 두 차량 다 엄청난 지금 조용하고 정숙한 그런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떨림도 거의 없고, 예, 요 부분이 저는 아주 큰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엔진 상태는 완전 끝내줍니다. 아쉬운 거는 내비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음, 아, 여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만약에 키로수 적은 차를 원하신다면은 이 차를 구매하셔서 내비는 달 수가 있잖아요. 후방 카메라랑 보통 요즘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면은 다니까 필요하시다면은 요 상단 매립을 하셔서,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거의 비슷해요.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 dual full auto 에어컨, 그다음에 이제 라디오에 이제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간 핸즈프리, 그다음에 버튼 시동, 그다음에 여기 뒤쪽에 핸들 리모컨, 여기 커버를 또 씌워 놓으셨네요. 그다음에 어, 얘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동을 해봤을 때 작동 여부에서는 이상이 없는데, 어, 썬루프 쪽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적합한 매물이죠. 왜냐, 담배 태우시거나 좀 개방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또 유용하게 쓰이잖아요. 그래서 썬루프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적으로 뭐 달 수는 있지만 너무 위험 부담이 크잖아요. 고장 확률도 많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품으로 들어가 있는 차를 보셔야 되는데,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다, 이렇게 강조 한번 드릴게요. 역시나 또 키로수가 적어서 그런지 쫙 봤을 때 큰 손상이나 아니면 사용감이나 뭐 손톱 자국 아니면 스크래치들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깨끗한 현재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도 지금 어쨌든 같은 동급 대비해서 십 년식의 칠만 킬로미터짜리 차가 요 금액대가 거의 없어요. 예, 비교해봤을 때 케이 쓰리 아반떼 뭐 다 비교해봐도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거의 백오십만 원 정도는 저렴한, 예, 그런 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삼성차가 가성비 가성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거기에 이제 옵션도 요 정도면은 꽤 들어가 있는 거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뒷 시트 한번 볼게요. 자, 뒤에 시트 한번 볼 건데요. 어, 뒷 시트도 크게, 예, 사용감이나 이런 거는 없어 보이고, 음, 카시트 자국이 요 차량도 있어요. 예, 카시트 자국이 있네요. 그러니까 딱 어떤 분들이 많이 타신지 알겠죠? 작은, 작은 애들이 이제 있는 부모님, 거의 여성분이 많이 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접근성이 좋잖아요. 경차는 너무 위험하고 그리고 이제 가격 대비해서 아반떼나 케이쓰리 요 정도는 너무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제 기동성과 어, 가성비를 따졌을 때 요 차가 거의 많이 이제 잘 수요가 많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약간의 약간 뭐 묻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지워 드릴 거니까요. 크게 예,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가죽 상태는 아주 지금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보여드린 두 대 차량, 준중형 에스엠쓰리 가성비 있는 차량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지금 키로수의 두 차량 다 강점을 띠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어, 선호하시는 분들, 거의 여성분들 아니면 첫 차 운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연습용 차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좀 추천해 드린다. 아니면은 또 연비가 또 좋기 때문에 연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차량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두 차량 다 이제 강점이 있었어요. 어, 저 첫 번째 차량은 금액대에서 예, 강점을 띠고 있고, 두 번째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키로수에서 좀 더 적은 키로수 갖고 있기 때문에 강점을 띠고 있다. 그래서 기준, 기준을 잡아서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두 차량 다 현재 시세보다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 예, 요 정도 알고 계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 두 차량 관심 있다, 저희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